와.
자, 여러분들 오늘은 밀림 속에 사는 동물의 먹잇감을 먹는 모습을 보겠습니다.
음.
예전에 제가 비공개 영상으로 자취방에서 동물이 먹는 뒷모습 한번 찍었던 코뿔소.
말 많이 하면 뺏기지요.
어.
아, 튀겼으면 니 튀겼으면 오늘 한 잔 더 했어. 그릇 크기 봐봐.
아. 물 먹는 소리 봐.
소리가 무슨 씨.
청결한.
코끼리가 물 빨아먹는 소리.
아.
어? 별풍선 터지냐? 아, 안 터졌네. 좀 싸라 이 새끼들아.
그만해.
먹방 할 줄 아네.
야, 나 만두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?
내가 5개 먹었지롱.
와,
방법이 뭔지 알아, 이제?
맛있어 보이네.
하나 더 시키면 돼.
누가 음료수 좀 한번 시켜봐라.
아.
그거나 먹어라 해.
김영준 음료수 시켜라 가서.
짠 맛있다. 그 말은 내가 다 먹겠다는 소리지.
음. 곱빼기 좀 많네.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네.
근데 그래도 춘상 삼겹살이 존나 많아.
음. 자, 시청자 2명이야. 왔다 나갔어.
아, 진짜?
음. 개소리야.
왔다가 네 얼굴 보고 나간 거 아니냐?
내 먹는 거 봤나?
배부르다.
게이드.
아니야? 너네도 지금 줄지 않고 있다, 양이. 어, 씨발, 눈알이만 존나 돌아가고.
야, 괜히 시켰다. 두 숟갈 먹을 거면 왜 시켰다.
그냥 우리 세 명이서 짬뽕 막 하나 시킬 거.
그러니까.
아, 너무 많은데, 야. 시영상 부럽다.
바로 달려오는 거 아니야?
아,
진짜 생각해보니까 개 너무하네. 자, 이 짜장면의 꽃 메추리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내가 먹어야지.
어.
먹음직스럽죠.
내가
자,
이 기회를 틈타 콜라 마시기.
먹어보겠습니다.
김영호 아니야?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인영준 드디어 꿈을 이뤘다. BJ.
아, 역시 맛이야.
그렇게 맨날 방송 듣나 보다.
아, 왜 이렇게 춥냐?
아, 얘네 진짜 못 먹는다.
아,
곱빼기는 나도 먹는다.
진짜 짜장면 안 준다.
뭐라고?
짜장면 안 줘.
아, 배불러.
이때도 틈 타야지.
배불러도 이건 아니지.
이때도 틈 타야지.
배불러도 이건 아니지.
이때도 틈 타야지.
나 항상 여기 오면 맨날 짬뽕만 먹는데 다 못 먹어. 옛날에 한번 최영상이랑 <clears throat> 김진성이랑 여기 와서 먹었는데 둘이서 짬뽕만 다 먹고 <clears throat> 얘네 잠깐 나가서 조스마스 먹고 온 거 아니야?
음.
몰라 남겨놨었는데.
아, 근데 씨발 이거 진짜 양이 줄지 않냐? 신기돈가?
밑에서 누가 면 올려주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지지마.
자, 짜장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짜장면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짬뽕 타임. 짬뽕 타임에서 주방장이 수제로 만들어.
너무 맛있어서 말을 잃었네.
<laughs> 말을 못 잇네.
자, 여러분들 이 윤기 보이시죠? 사회생활은 짜장면과 같습니다. 자, 정현석 학생, 정현석 학생,
아, 저 오늘 출연 안 하기로 했습니다.
김지성 학생.
무조건 너 아니면 안 되는 사람들만 있네.
오늘 주인공 아예 제목도 영준이 곱빼기야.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죠.